아, 지금 방송 너무 잘하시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제가 잡아먹히겠는데?
이거 방송국 소품인가요? 되게 좋은 소품이네요.
여기 팀장이 선물 받은 거래요.
아,
구포 성심병원의 Kim Dong-han 과장님과 함께하는 건강튜브. 신경외과 과장님이시기 때문에 손끝 감각이 엄청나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건강튜브가 오늘 아주 버라이어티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손끝 감각이 얼마나 뛰어나신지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모두 다 구포성심병원으로 찾아가시라고 음.
네.
손끝 감각을 제대로 보여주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촉각으로만 뭔지를 맞춰주셔야 돼요.
자신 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안에 뭐가 든지 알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걸 당연하죠.
아, 저만 모르는 건가요?
과장님이 만약에 맞추지 못하신다면 오늘 모터쇼 티켓도 드리니까 차를 한번 바꿔봅시다.
제 차를요?
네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생각하시죠?
예.
진짜입니다. 차 어떤 거 오늘 가져오셨습니까?
지하철을 타고 왔습니다. 지하철 정기권을 드리는 걸로?
야, 좀 그렇다. <laughs> 지하철하고 이걸 어떻게 바... 아, 음, 못 맞추시면 시계를 경매에 걸어주십시오.
짝퉁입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가진 건 능력밖에 안 계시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손을 넣어주십시오. 아, 이거 여러분. 이거. 어, 땀 어떻게 하니?
접시.
어, 원장님 정말 그 의학계 이영표 같았어요. 헛다리 짚으셨어요. <laughs> 자, 아.
오, 이게 뭐야?
오, 씨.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원장님, 괜찮으세요?
정답.
예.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예.
가장 비타민씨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채소 중에 하나죠. 브로콜리. 정답입니다. 와, 역시 진짜 손이 매서우십니다. 예. 다음 과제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보이시죠? Kim Dong-han 과장님은 이걸 맞추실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맞추실 수 있을지 손을 넣어주십시오.
또, 또, 또. 오, 이게 뭐야?
느낌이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어, 좀 흐물흐물하고 좀 축축하고 좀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흐물흐물하고 축축하고 맛있을 것 같은 느낌,
바다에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바다에 있을 것 같은 느낌. 바다에서 어떻게 지내고 살고 있는 녀석 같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생물은 아닌 것 같고, 근데 뭔가 다리나 촉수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뭐지?
네네. 다리나 촉수가, 야, 역시 손끝 감각이 대단하십니다. 다리나 촉수.
어, 아, 이것도 약간 제가 좋아하는 쭈꾸미?
네. 주꾸미 말씀하시면서 주꾸미. 오늘 차고 오신 롤렉스 시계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짝퉁입니다.
<laughs> 자, 아우, 어우, 이거 어떡해.
어, 어, 또 흐물거리. 아까보다 더 흐물거리는데.
그쵸, 그쵸, 그쵸. 살아있는 걸 죽인 걸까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걸까요?
정답.
네, 두부? 두부. 왜 두부라고 생각하십니까?
흐물, 흐물흐물하고 좀 부서지네요?
두부가 진짜 맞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맞다고 생각하시면, 아닌 것 같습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
두부가 진짜 맞다 생각하시면 제 볼에 뽀뽀를 해주셔도 됩니다.
아니, 아, 딴 걸로 할게요.
<laughs> 두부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두부 아니에요?
아니, 아닙니다. 논리주의적이고 좀 현실적이고 그런 성격.
네네네. 음, 음. 여러분들은 닥터의 우유부단함을 보고 계십니다.
요새 저희 애기가 곧 돌이라서 두부를 자주 먹거든요.
네. 네.
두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두부는 아닌 것 같고.